안녕하세요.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트럼프가 타코박, 어, 타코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시장입니다. 독서 모임 이 기 모집합니다. 예, 삼월 십사일 어, 어, 토요일이고요. 모집은 어, 이번 주 일요일까지 모집을 하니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던 칠칠칠 닷컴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돈, 돈의 인문학 책이 어, 나왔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조던 칠칠칠 닷컴에서 매뉴얼과 함께 자산을 십 년에 열 배, 이십 년에 백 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창에 조던 칠칠칠 닷컴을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매뉴얼이 아닌 오프라인에서 주로 했던 제가 세태, 교육, 철학, 뭐 사회에 관한 제 생각을 얘기합니다. 어, 뉴욕 마켓워치 또 막힌 타코 베팅, 어, 주식 채권 달러, 어, 트리플 강세라는, 어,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일 점 일팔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일 점 일육 퍼센트, 다우존스 지수가 일 점 이일 퍼센트 오르며 상승 반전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트럼프가 타코할 수밖에 없는 이유. 어, 트럼프는 세계 경제 포럼에서 무역을, 어, 무력을 사용하지 않을 것이고, 어, 관세 부과도 하는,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밝혔죠. 이에 주가는 치솟기 시작했고 어제는 나스닥이 상승 반전했습니다. 사실 트럼프가 그린란드를 차지하려 했지만 사태는 결국 장기화되지 않았고요. 트럼프는 타코로 물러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유는, 어, 올해 미국의, 어, 중간선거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어, 트럼프가 연준을 협박해서 이자율을 낮추려는 이유도 경기를 활성화해서 지지율을, 어, 끌어올리려는 속셈입니다. 그런데 그린란드를 무력 침공하거나 관세를 지지하는 국, 어, 무력 침공하거나 관세를 지지하는 국민은, 음, 어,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 트럼프로서는 경기가 무너지는, 어, 그린란드 관세 부과 카드는 처음서부터 실익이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덴마크를 비롯한 유럽의 국부 펀드가 관세 부과에 반발해 미국의 국채를 내다 팔 수도 있었죠. 이러면 국채 가격이 떨어지고 수익률이 뛰면서 십 년 만기 미국채 이자율이 오히려 오릅니다. 어, 트럼프 정부가 연준을 협박한 이유가 이자율 하락 때문이었는데요. 오히려 그린란드 관세, 어, 이자율이 오르게 된다면 자충수입니다. 그래서 실제 관세를 부과하게 된다면 장기전이 될 것이 뻔한데, 어, 중간 선거에, 어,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이에, 어, 트럼프는 처음서부터 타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트럼프는 유럽 연합으로부터, 어, 원하던 것을 챙겼다고 말을 했죠. 다만 어제 브로드컴과 오라클은 모두가 상승 반전하는 와중에도 떨어졌습니다. 그만큼 데이터 센터 주식은 아직도 취약하다는 증거일 수 있죠. 어, 결론입니다. 올해는 중간 선거가 있는 해로 트럼프는 주가를 밀어 올려야 합니다. 따라서 트럼프가 증시를 떨어뜨릴 행동은, 어, 페이크일 가능성이 큽니다. 서브이슈입니다. 미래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어, 핵심 능력은 앤스로픽 씨이오가 어, 에이치 이백 중국 판매는 핵, 북한의 핵무기 파는 것이다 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요. 앤스로픽의 아모데이 씨이오가 어, 반도체 수출 규제 완화하는 것은 어, 북한의 핵무기를 파는 것과 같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 미국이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전쟁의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어, 두 가지인데요. 어, 해, 해킹을 통한 정보 활동과 적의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개, 계산 능력입니다. 어, 대표적인 것이 바로 미드웨이 해전인데요. 어, 미국은 태평양 전, 전쟁 초기 일본군의 음, 제이엔 이십오라는 암호 체계를 부분 해독했었습니다. 어, 일본군의 다음 타겟이 에이에프라는 것을 알았는데 어, 미국은 에이에프가 도대체 어디인지 몰랐죠. 그래서 미국은 미드웨이에서 담수 공급이 고장났다는 가짜 메시지를 일본에 흘렸습니다. 그러자 일본이 에이에프는 물이 부족하다는 암호문을 발송했습니다. 결국 에이에프는 미드웨이였죠. 결국 어, 미국은 미드웨이로 일본군이 공격해 올 것을 미리 알고 있었고요. 첩보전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미국은 미드웨이 북동쪽에 항모 전단을 은밀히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이 재무장하는 사이에 급강하 어, 폭격기를 어, 동원해서 어, 일본의 어, 항공모함을 폭격을 했고요. 미드웨이 해전을 어, 승리로 이끌 수가 있었습니다. 미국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어, 계산 능력과 첩보 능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 에니악이라는 컴퓨터를 만들어냈고 반도체도 만들어냈습니다. 결국 어, 컴퓨터 계산 능력이 미래에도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러난 미래 전쟁의 양상은 대규모 드론 전쟁이 될 것으로 예고되었습니다. 이유는 어, 비요, 비용의 어, 비대칭이 극단적이기 때문입니다. 어, 전통 무기 체계는 비싸고 소수이며 이르면 치명적입니다. 그런데 드론은 그 반대입니다. 예를 들어 전함, 전투기, 탱크는 수억에서 어, 수십억 달러인데 비해서 드론은 수만 달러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드론은 싸고 많이 보낼 수 있는데 드론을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비싸게 대응을 해야 한다는 뜻이죠. 이에 전투기는 격추당하지 않아야 하는데 어, 드론은 심지어 격추당해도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억 달러에 이르는 미사일로 수만 달러의 드론을 맞추면 공격자가 더 이득이기 때문이죠. 결국 방어하는 쪽에서는 드론 방어에 비싼 미사일을 소모하면서 전쟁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방어하는 쪽은 비용 부담 때문에 장기전에 불리하게 되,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드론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음, 인공지능이 필수라는 것이죠. 만약 드론이 열 대나 백 대쯤 된다면 인간, 인간이나 부분 자동화를 통해서 드론을 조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천 대를 넘어가면 인간으로서는 어, 통제 불능입니다. 어, 따라서 천 대, 만 대를 넘어가는 드론의 운용은 인공지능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만 대의 드론이 항공모함을 공격할 경우 어, 방어를 하는 항공모함은 드론 공격에 취약해집니다. 항모 전단을 지키는 것은 이지스함입니다. 이지스함이 만들어진 목적은 대함미사일, 탄도미사일, 항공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대규모로 수만 대의 드론이 공격해 올 경우 다시 극단적인 비대칭이 일어납니다. 드론 한 대는 수만에서 수십만 달러에 불-, 불과한 반면 에스엠 식스 한 발은 수백만 달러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지스함의 브이에스엘은 약 구십에서 구십육 개 정도밖에 없죠. 수천 대, 수만 대 드론이 함께, 음, 공격할 경우 이를 방어할 이지스함은 무력화됩니다. 어, 즉, 어, 전쟁, 미래의 전쟁은 과거의 태평양 전쟁과는 양상이 완전히 바뀝니다. 드론을 통한, 어, 대규모 소모전이, 어, 미래에 벌어질 전쟁의 양상이라는 것이죠. 인공지능이 전쟁에 쓰이는 분야는 인공지능 말고도 많습니다. 어, 지금, 어, 예를 들어서, 어, 적의 미사일이 날아오는데 인공지능 추론이, 음, 비행 각도를 잘못 인식한다면, 어, 방어를 못하게 되고, 어, 대, 대형 사고를 치게 되겠죠. 인공지능은 그 외에도 전자전이나 사이버전 뭐 이런 데 사용되고요. 또 적의 이동 병력 뭐 이런 것들을, 음, 위성 영상 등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기도 하고, 어, 심지어 심리전에도 동원됩니다. 어, 결론입니다. 더 강한 인공지능을 갖고 있는 자가 미래 전쟁을, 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니 미중 전쟁이 실제 전쟁으로 번, 번졌을 때, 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미국은, 어, 중국의 인공지능 기술을 억제해야 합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일 등 주식은, 어, 주가가 떨어지면 rebalancing을 하다가, 어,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뜨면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거나, 어, 거래일이 지나면 주식을, 어, 되사면 됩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 제이디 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의를 들으시면 되고요. 전제는 세계 일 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일 등에 투자하면 매년 이십오 퍼센트의 복리로 십 년간 백 배, 열 배, 이십 년간 백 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기, 사고 파는 것은, 어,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어, 트럼프가 타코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